쉽게 쓴 자기심리학, 학지사에서 펴냈습니다. 현대 정신분석의 주요 이론 중 하나인 하인즈 코헛의 자기심리학을 심도 있게 다룬 책입니다. 자기애와 자기 개념이 중심을 이루는 자기심리학은 자기 구조의 발달을 강조하고 자기됨에 관한 주관적 경험과 자기 대상들과의 관계를 중요하게 다루는 이론입니다. 다양한 자기심리학 분석 사례를 수록해 이론만으로는 어려웠던 부분을 실제 내담자와 상담가의 소통 과정을 보여줌으로써 독자의 이해를 돕습니다. 심리치료에 관심이 있거나 인간의 심리에 대해 공부하고자 하는 독자들에게 체계적이며 유익한 지침을 제공할 학술 도서입니다.